힘드셨죠? 852세를 갖고 하나님 주신 수를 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래서 어제는 4장에서는 가인과 가인의 후예, 죄인의 계보. 예. 그 다음에 오늘은 그 에노스, 셋으로 인하여 에노스, 그 다음에는 에녹, 노아로 이어지는 의인의 계보. 예. 자, 그래서 이제 아벨의 죽음을 당하다 하나님은 그 아벨을 대신하는 셋을 주셨죠. 셋을. 예. 그래서 하나님의 자손이 번성해 가도록. 예. 예. 자, 그래서 마치 그 의인의 계보에 대한 강조점으로 다시 창세기 1, 2장을 정리해서 1, 2, 3절에 이렇게 5장 오늘 1, 2절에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는 거죠. 예? 5장 1, 2절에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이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에 일컬으셨더라. 예, 그러면서 이제 셋에 대해서 나오고요. 3절에 셋에 나오고 셋이 이제 자녀를 낳는데 에노스를 낳고, 그래서 어저께 에노스는 26절 4장 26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26절 다시 한번 읽으면요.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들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이거죠. 셋의 후손이 가인의 후손과 다른 것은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여러분, 신앙인은 딴 게 아닙니다. 간단히 오늘 본문에는 여호와 이름을 언제든지 부르는 겁니다. 아침에도 부르고 저녁에도 부르고 시험 중에도 부르고 죽음의 순간에도 하나님, 주께서 이 많은 수를 나에게 누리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의 내 영혼을 아버지께 의탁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아멘. 신앙생활 복잡한 게 아니에요. 힘들어도 잘 되어도 사람들이 여러분을 최고라 칭찬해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주님이 나의 명예요. 주님이 나의 면류관이요. 주님이 나의 자랑이나이다. 그게 신앙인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 힘들어도 여러분이 한숨만 쉬고 땅이 꺼져가도록 아픔만 이렇게 쏟아놓는 게 아니에요. 주여, 주께서 내 삶을 fix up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게 그냥 단어를 내놓는 게 아니죠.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이요, 나의 기력이요, 나의 재산이요, 그가 나의 구원이요, 나의 영광이나이다. 그럼 하나님 그 말 입으로 지은 대로 내가 복을 받고 화를 자초한다고 그랬어요. 그 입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죠? 예. 맨날 땅이 꺼지려 한숨만 쉬어봐요. 더 땅이 꺼져 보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도 주여, 내 남은 생을 주를 위해 싹 쓰겠습니다. 주님, 에녹처럼 주와 남은 나의 생애를 주와 동행하게 축복하소서. 그래 보세요. 하루하루가 달라지는 거죠. 예. 똑같은 사건도 어떠한 마음을 갖고 어떠한 태도를 가지냐에 따라서 주일날 여러분 두기고에 쓴 것처럼 시간은 다 똑같아요.
사람도 다른 거 별로 없어요. 그러나 마음의 중심이 다르고 마음의 태도가 다르고 입에서 나오는 말이 달라요. 그죠? 그분은. 한 사람 똑같은 일고 힘들다 어렵다는 소리 말고 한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주여 인도하소서. 주여 종의 가정을 주 앞에서 영원히 복을 받게 하소서. 말이 달라요. 그죠? 기도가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 입에 말의 열매를 맺고 살고 그 말을 주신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 자, 이게 의인의 계보인데요. 의인의 계보. 의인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 아까도 나왔잖아요. 예. 우리 시편 118편에도 그렇고 또 우리 아까 찬송가 19장에도 그렇고. 예. 예. 자, 그래서 에노스라는 그 에노스의 뜻은 뭐냐면 연약함입니다. 연약함. 예? 연약함. 근데 여러분이 연약한 것을 영적으로 깨달으면 뭡니까? 내가 연약할 때 그가 강함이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한없이 연약해지시기 바랍니다. 예? 예, 사람 앞에서는 연약할 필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한없이 연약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도록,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도록. 이게 믿음이에요. 그죠? 내가 세상에 다 할 수 있어. 그래도 하나님, 저는 출입을 모릅니다. 저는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살 줄 모르겠습니다. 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해봐요. 하나님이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께서 쓰시고 세우시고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이 영적인 축복이잖아요. 연약함. 예? 예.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강한 사람들 보여요. 예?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예? 힘센 사람 보세요. 하나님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자랑하지, 자기의 스펙을 자랑하지요. 하나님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여러 가지 일로 연약해 하고 우리를 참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직면하게 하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비로소 주여 하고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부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특별한 뜻인 에노스는 연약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도 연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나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사울은 강한 자입니다. 로마의 시민권자요, 스펙이 좋은 사람이요, 예? 가말리엘 문하생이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여러분 경건하기는 바리새인으로 무엄한 자라고 자랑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만나고는 주여, 예? 하면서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지요. 주님 앞에서 내가 이걸 잘했습니다. 저걸 잘했습니다. 저걸 이뤘습니다. 절대 안 합니다. 예? 자, 연약한 거하고요. 예, 예, 연약한 것. 예, 그래서 연약한 에노스의 자손을 하나님께 번성케 하는 거죠. 의인의 그 후사들요. 거기 쭉 보니까 여러 사람이 있지만요. 그 중에 누가 나옵니까? 에녹이 나오죠. 에녹이. 자, 그러므로 여러분 요한복음 15장 우리 지나왔지만요. 예, 나는 포도나무 가지라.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너희가 많은 과실을 맺으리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여러분, 그걸 우리가 경험하잖아요. 정말 내 힘으로 막 해봤지만은 돌아온 것은 물거품, 돌아온 것은 후회와 낙심, 좌절. 그러나 내가 정말 하나님만 의지했더니 뭡니까? 하나님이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일로, 나의 일을 하나님의 일로 챙기게 하시고 그 일을 하나님의 일로 감당하게 하시고 그 원수들의 모함과 고함에서 나를 지켜주는 것을 믿습니다. 예? 그럴 때 어떨 때? 내가 연약할 때. 아멘. 이게 연약한다는 게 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마귀 앞에서는 강한 자로 서세요. 그러나 정말 하나님의 고수들은요, 연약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연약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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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을 어떻게 전할 줄 모르겠나이다. 주여 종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내 생각과 뜻을 다 하나님의 것으로 지배하시고 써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신 우리 목사님들이 다 그런 분들 아니에요. 예? 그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그 하나님이 정말 은퇴 후에도 계속 쓰는, 예? 종들이 다 그렇습니다. 동일해요. 그건 동일해요. 우리 교회 오신 분들은 뭐 아무나 모시지 않잖아요. 우리가 다, 예? 그 연약함을, 예, 예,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 연약함을 실토하는 것을, 예, 주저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다 기도를 하게 되고 그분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게 되고 그분이 하나님의 일을 정말 처음과 중간과 마지막까지 이루도록 우리가 기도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아는 정말 그 존경하는 분들 다 그런 거예요. 예? 부족한 저한테도 남궁 목사 날 좀 위해서 기도해줘. 이런 분들이었죠. 예? 너는 나의 후배니까 하면서 무시하고 한 번도 그렇게 한 분들 제가 만나지 못했습니다. 제가 존경할 분들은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연약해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을 수 없을 만큼 여러분 기도하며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내가 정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줄 모르겠나이다 하는 진심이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날마다 더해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무슨 사람의 말로 흔들리지 않아요. 그러나 조금 높아져 봐요. 사람들이 그걸 끄집어당깁니다. 뭐 그런 걸 했어? 하고 여러분의, 예, 자랑한 걸 그대로 끄집어내립니다.
당신만 했어, 나도 했어 이러고 한 사람이 화를 품고 있고, 예, 그것 때문에 여러분 시기 질투하면 여러분이 오히려 가인을 옆에도 두는 거예요. 가인을. 아벨이 잘못입니까? 가인의 잘못인데도 가인이 누굴 죽여요? 아벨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아벨 때문에 내가 내 제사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이지 않네. 자, 이 영적 원리를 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아, 어떻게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힘주셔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도와서 이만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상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럴 때 사람들이 그분을 더 존경하는 거죠. 아, 제가 이만해서 했죠. 그럼 사람들이 벌써 마음에 은혜가 없어요. 아유, 부인이 도와줬는데. 아니 그때 우리들이 얼마나 기도했는데, 아니 그때 우리 교회가 얼마나 그것 때문에 우리 마음 아파하면서 가족처럼 그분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내놨는데 기껏 한다는 소리가, 아, 제가 할만하니까 다 했지요. 여러분 은혜가 돼요? 썰렁해지는 거죠. 썰렁한 은혜가 있을지어다. 그런 거지. 예. 안 돼, 그랑요. 하나님 앞에 정말. 그래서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주님을 자랑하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그 뜻을 잘 헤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두 번째 보면요, 에녹을 보세요. 그런 선조 가운데 에녹이 나오는 거죠. 에녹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죠. 죽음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다 그대로 들림받은 사람. 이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오늘 이 주님이 오실 임박한 때 우리가 정말 소망하고 살아야 될 정말 좋은 롤 모델입니다. 몇 자 안 적었는데도요. 21절에서 24절까지인데 에녹은 어떻습니까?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23절에 24절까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얼마나 멋있어요, 그죠? 주여, 우리도 주님이 우리 생전에 오시면 죽지 않고 주의 전에, 예, 정말 오시는 주님을 향하여 내가 달려나가겠나이다. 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게 우리의 로망이 아닙니까? 어떤 사람이, 예, 그 트레일러를 이제 몇 년 동안 끌더니 이제 막 트레일러를 큰 차를 하나 새 걸 뽑았어요. 그래요. 하나님, 이게 트레일러 운전수들의 로망입니다. <laughs> 하면서 목사님 기도를 해주세요 그러더라고. 저는 그게 얼마짜리인지 모르지만 대단하더라고요. 엄청나게 집채만한 차를 끌고 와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예. 자, 우리의 로망은 뭡니까? 주와 동행하는 겁니다. 건강하던 안 건강하던, 직분이 있던 없던, 내가 시무를 하던 이제 시무를 하고 은퇴를 하고 내가 그 이후를 살던, 여러분 주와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날마다 주와 동행하게 하소서. 예? 그렇죠. 예?
부인하고 동행을 못해도 주와 동행, 서로 뭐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처지 때문에 자녀와 동행하지 못한다도 주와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 사람이 부인도 거스리고 남편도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겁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예, 주와 동행, 하나님과 동행한다. 동행한다는 딴 거 아니거든요. 우리 올해 목표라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살자. 이건 줄 믿습니다. 매일 여러분 기상에서, 예? 옛날엔 신문부터 봤어요. 옛날엔 TV부터 땡 틀어놨어요. 오늘 뉴스가 뭔가, 예? 트위터 봤어요. 이제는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열고 하나님이 오늘 나의 삶을 창세기 5장으로 어떻게 인도해 주시나, 주의 말씀을 먼저 경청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주여, 이 말씀을 인하니 자식을 위해서 이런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고, 예, 정말 우리가 이제 가인의 후예가 아니라 정말 에노스와 이제 에녹의 후예인데, 하나님 우리 가문이 정말 세상적으로는 어떠할지라도 이제 하늘의 영광을 위해 사는 하늘의 가문 되게 하소서. 우리 자자손손이 정말 하나님만 경외하는 가족이 되게 하소서. 기도가 다 나오잖아요. 그죠? 예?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노라. 우리 손주도 우리의 손주의 손주도 하나님만 경외하게 하소서. 예? 이게 다 기도 제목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이제 성경이 여기에요. 예? 그냥 이것만 여러분 보지 말고 그걸 가지고 오늘 이 아침 기도를 삼으시기 바랍니다. 예? 아내도 어디에 있든지 또 남편도 자식도, 예, 타주에 있어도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옵소서. 어려운 게 아닙니다. 동행이 딴 게 아니에요. 주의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며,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오늘도 드러나시는 것이 전도인데, 그죠? 예? 그걸 통해서 몸으로 입으로 나누는 것이 전도인 줄 믿습니다. 저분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야. 저 부부는 하나님이 동행하는 부부들이야. 이게 전도잖아요. 예? 딴 게 전도가 아니에요. 가서 뭐 사영리 펴놓고, 예? 전도도 해야겠습니다만 주와 동행해 보세요. 그것이 모든 사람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게 하는 정말 여러분이 정말 영적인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주님하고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예? 에녹이 하나님과, 그러니까 죽음이 이런 사람은 죽음이 겁날 게 없어요. 죽음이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조금 주님 부르니까 육체가 쉬었다가 영혼은 주님의 가서 해봤지 아니하고 쉬었다가 주님 오실 날 같이, 예? 주의 오심에 참여하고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아직도 죽음이 두렵다면 여러분의 영생과 구원의 확신을 점검하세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이 땅의 하나님만 아니라 저 세상의 하나님으로 확신하고 있나? 그거 없으면 두렵죠, 그죠? 매일 두려웁니다. 내 이러다 정말 죽지. 내 이러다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우리 이 기도를 매일 에녹처럼 주와 동행하다 주의 오심을 내 생전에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 안나스와 시몬 보세요. 그 예언 때문에 그들은 생전에 여호와의, 예? 이스라엘 구원을 본 사람들입니다. 그 아기를 안고 종을 이제 놓아주소서. 예? 정말 아무리 시몬이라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죠? 육체는 약해지고 환경은 어려워지고 나라도 어려워지고 다 어려운데 주님 때도 마찬가지죠. 주님이 너는, 예? 예? 아기 예수를 본다고 그랬잖아요. 예언 속에 준비하고 매일 성전에 올라갈 때 생각해 보세요. 오늘인가 이 아이인가, 예? 할례 받으러 온 아이. 그러나 어느 날 딱 아이가 요셉과 마리아에 통해서 왔는데 그게 성령이 깨닫게 하는 거죠. 이가 이스라엘의 빛이요 이스라엘의 영광이요. 예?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찬송이 나오고, 예? 정말 고백이 나오고. 여러분, 참 우리도 이럴 때 사는 거죠. 이제 예? 종을 놓아주소서. 이제 그때는 뭐 주님께 이제 다 모든 게 이제 오버됐으니까 이제 맡기는 거죠. 예? 예, 정말 후회가 없이 하나님의 일을 땅에서 마치고 시몬도 안나스도, 예? 결혼해서, 예? 7년 같이 살고 홀로 돼서 매일 성전에서 지내네요. 성전이 가정이야. 교인들이 자기 가족이야. 교회가 자기의 집이야. 거기 가서 다 처리하고 금식하고 목회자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그 출장 간 그 기도 제목 들어온 대로 계속 기도해요. 우리 중보기도 들어요. 그래서 주와 동행하다. 그 아기를 안았을 때 얼마나 이 안나스가, 예? 정말 기뻐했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살 때입니다. 정말 주님께 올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시가 안 들어와요. 그냥 주님께 올인 안 해봐요. 그럼 마시가 쓱 들어왔다. 우리 생각으로, 우리 환경으로 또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끝난 일에 또 걸리게 되고요. 우리가 미련 두는 일에 또 이렇게 붙들려서요. 또 끌려다니는 생활이 되는 겁니다. 오직 주님께만 붙들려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께만 이끌림 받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제 허비할 시간이 없어요. 우리는 이제 다시 실수를 fix up할 기회가 없을지도 몰라요. 저도 매일매일 주여. 예? 자, 주와 동행하다 주님 앞에 여러분 부름받길 바랍니다. 예? 예. D.L. 무디도 가족이 다 있어요. 예. 뭐 이제 위로하고 하식 하는데 My Lord call me now. I have to go. 예? 자녀들아, 천국에서 보자. 예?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자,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된 날로 사시기 바랍니다. 은총이 함께하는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주님을 여러분 보이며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육체의 모습만 보이지 말고 여러분의 어떤 환경에 어떤 눌림을 당하지 말고 주와 동행하는 자, 하나님이 오늘도 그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시길 기뻐하시는 겁니다. 나의 삶은 하나님의 레자메다 생각하고요. 하나님 오늘도 나의 직장생활, 나의 교회생활, 나의 가정생활, 나의 모든 것으로 주님이 드러나시옵소서. You are my Lord. 오늘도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이루소서. 오늘도 허비하지 않고.